네, 이번 시간에는 스토리가 있는 네트형 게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다양한 네트형 게임이 있습니다. 네, 뭐 교육과정 문서를 한번 보면 신체활동 예시로 배구형 게임, 배드민턴형 게임, 족구형 게임, 탁구형 게임, 테니스형 게임이라고 이제 제시가 되어 있고요. 음, 중학교를 보더라도 중학교는 배구, 배드민턴, 탁구, 테니스, 정구, 족구 이렇게 수록이 되어 있네요. 음, 저는 뭐 이런 식으로 수업을 가르쳤었는데요. 어, 배드민턴, 배려민턴, 풍선 배구, 원바운드 배구, 빅발리볼 배구, 온몸 족구, 탁구, 테니스 순으로 네트형 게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경쟁 영역은 스토리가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오, 유월, 시월, 십일월 이렇게 날씨 좋을 때 계속해서 연차시로 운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학년에 보시면 뭐 대회들이 있잖아요. 이때 어, 빅발리볼 대회를 할 수도 있고요. 올림픽에서 배드민턴 오래치기 뭐 이런 대회도 할 수 있겠습니다. 어, 네트형 경쟁, 네트형 게임은 오, 육 학년군에 속하고 있습니다. 우선 배드민턴입니다. 음, 배드민턴 라켓과 어, 셔틀콕을 준비해야 될, 되겠고요. 어, 각자 하나씩의 배드민턴 라켓과 셔틀콕이 있어야겠죠. 어, 셔틀콕이 좀 오래되면 깃털이 많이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게 치다 보니까 깃털이 망가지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셔틀콕은 조금 많이 준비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우선은 음, 학생들끼리 좀 다치지 않을 정도로 넓게 어, 퍼진 상태에서 혼자서 연속으로 열 번에 성공하는 열 번 치기에 도전하도록 합니다. 어, 이에 성공하면 이십 번, 또 성공하면 삼십 번까지 도전할 수 있겠죠. 그래서 모든 학생들이 삼십 번까지 도전하기보다는 잘하는 친구는 계속해서 도전해 가도록 하고, 조금 부족한 친구들은 열 번까지라도 성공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러면, 음, 성공을 하게 되면 둘씩 짝을 지어줍니다. 그래서 서로 주고받을 때마다 일 점, 이 점, 삼 점, 사 점에서 연속으로 떨어뜨리지 않고 십 점에 도전하기, 이십 번 치기, 삼십 번 치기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요. 이렇게 해서 숙달이 되면은 이제는 네트를 놓고 하는 거죠. 그래서 네트가 있, 있으면 네트에 걸리지 않기 위해서 치다 보니까 좀 더, 어, 어려울 수도 있고요. 또 하나는 오히려 네트가 있기 때문에, 어, 위로 쳐주기 때문에 좀 더 쉬울 수가 있습니다. 음, 이때 네트를 놓고 할 때는, 어, 이 네트형 게임의 예절을 알려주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셔틀콕이 떨어졌을 때는 네, 어, 언더라고 하죠. 언더로 해서 이렇게 쳐서 친구 가슴 높이 정도로 받을 수 있게끔 해줘야 되는데, 위로 해서 오버로 팍 쳐준다든가 이렇게 던져버린다든가, 어, 그런 행동은 하지 않도록 계속해서 예절에 대해서 중요하게 강조를 해야겠습니다.
네트를 설치하고 같은 모둠끼리 짝을 이루어 마주보고 섭니다. 게임 시작 전에 인사를 합니다. 신호가 울리면 아래에서 위로 셔틀콕을 쳐서 시작합니다. 한 명이 칠 때마다 개수를 셉니다. 셔틀콕을 치다가 바닥에 떨어뜨리면 자리에 앉고 더 오랫동안 많은 개수를 친 모둠이 승리합니다. 서비스는 게임을 시작하는 기술로 라켓의 손잡이를 잡고 아래에서 위로 쳐줍니다.
배드민턴으로 넘어와서 배드민턴도 마찬가지로 어, 혼자서 열 번, 이십 번, 삼십 번 치기에 도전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은 둘이서 짝을 지어서 열 번, 스무 번, 삼십 번 뭐 이렇게 도전하도록 합니다. 그 다음에는 네트를 사이에 두고 얼마나 오래 치는지 대결을 하는 배려하는 배드민턴, 배려민턴을 하면 좋겠습니다. 음, 그렇게 해서 좀 이렇게 숙달이 되어야 그 다음에 정식으로 좀 게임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어, 게임을 할 때에는, 음, 서비스 라인을, 어, 그어주는 게 좋습니다. 지금 사진에서도 빨간색으로 서비스 라인을 표시를 해줬죠. 예. 왜냐면은 서비스를 짧게 넣을 경우 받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어, 빨간 선은 넘도록 그렇게 해서, 어, 게임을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정식 배드민턴처럼, 어, 점수를 하기보다는 이렇게 배드민턴형 게임을 통해서 서비스 라인 정도 정해주고 배드민턴 게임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혼자서 셔틀콕을 치거나 친구들과 셔틀콕을 주고받는 활동을 하면서 셔틀콕을 다루는 감각을 익혀봅시다. 셔틀콕을 떨어뜨리지 않고 오래 치는 게임을 하면서 날아오는 방향에 따라 셔틀콕을 치는 방법을 생각해 봅시다.
어, 다음은 이제 라켓을 놓고 어, 빅발리볼이나 소프트 발리볼로 가기 전 단계로서 풍선 배구가 있습니다. 풍선을 이용해 다양한 게임이 가능한데요. 지금 사진에서는 이제 인간 네트를 통해서 모든 대결을 하는 그런 모습인데요. 인간 네트 없이 간단한 뭐 책상을 놓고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요즘 코로나십구 사태 속에서 집에서 생활하는 경우가 많은데 집에서 가족들과도 이런 풍선 배구가 가능합니다. 이때 풍선이 없을 경우에 비닐봉지를 활용해서도 배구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원바운드 배구입니다. 어, 원래 배구는 바운드가 되면 실점을 하게 되죠. 하지만 배구를 처음 접할 때 어, 노바운드라고 칭하겠습니다. 노바운드를 할 경우 잘하는 친구는 잘 받습니다. 근데 그 다음 친구부터 연결이 안 됩니다. 그래서 어, 배구형 게임, 배구 경기에 이런 재미를 느낄 수가 없, 없게 됩니다. 그래서 음, 원바운드 배구를 처음에 도입하는 게 좋겠고요. 공도 마찬가지입니다. 소프트 발리볼이나 아니면 좀 더 큰 빅발리볼을 활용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처음에는 라인 아웃이 없게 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야지 학생들이 어쨌든 어떻게 해서든 넘기도록 하고요. 그리고 한두 명만 계속 주고받는 게 아니라 친구들 모두의 손을 거친 후에 넘기도록, 네 번이 되어도 좋고 다섯 번이 되어도 좋고 하여튼 손을 거친 후에 넘기도록 이런 규칙을 적용하고요. 그 다음에 점점 줄여가는 것입니다. 예. 음, 뭐 나중에는 이제 노바운드까지 가겠지만, 예, 맨 마지막 사람만 어, 노바운드가 가능하게 한다든가, 라인 아웃을 본다든가, 그리고 어, 올터치를 하되 어, 모둠원 수만큼 네 번 안에 넘기도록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규칙을 바꿔서 변형해 가면 되겠습니다. 어, 원바운드 배구에서 매우 중요한 것은 어, 서비스를 할 때 어, 치는 서비스가 아니라 던지는 서비스로 시작하는 게 좋다는 것입니다. 어, 나중에는 뭐 치는 서비스로 가겠지만 어, 서비스를 던지는 서비스로 해야 처음부터 서비스로 인해서 어, 학생들이 서비스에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어, 던지는 서비스로 시작을 해야 게임이 잘 운영된다는 것을 반드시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음, 원바운드 배구를 소프트 발리볼로 했는데 이제 빅발리볼을 가지고 배구도 가능합니다. 마찬가지로 빅발리볼과 간이네트가 필요한데요. 이 빅발리볼은 공기를 집어넣어서 묶으면은 이렇게 동그란 빅발리볼이 되는데요. 어, 빅발리볼을 사용할 때 유의점은 이 공기가 어, 빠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업 전에 반드시 공기 주입 상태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빅발리볼 배구도 원바운드 배구와 마찬가지로 올터치 규칙을 반드시 적용을 해주시고요. 어, 원바운드가 필수로 하는데 어, 익숙해지면 마지막 사람은 노바운드가 가능하다고 해서 어, 세 번째 사람이 이제 올려주면 네 번째 사람이 바닥에 튀긴 후에 하는 것이 아니라 공중에서 칠 수 있도록 그런 식으로 변형해 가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빅발리볼 배구는 음, 남학생, 여학생 모두 어, 참 좋아하는 게임인데요. 이걸 학년 대회로 해서 학년 말에 반대항 시합을 하는 것도 참 재미가 있습니다.
앞으로 앞으로 해줘. 앞으로 앞으로 해야 돼. 건이야, 건이 건이 계속 앞쪽에. 건이 위로 세게. 오케이. 내가 한다, 내가 한다. 몇대 몇이야? 중앙으로 올려, 그냥 그대로. 오케이. 쳐. 야야야. 야, 건이. 살살. 건이 좀. 건이 건이. 앞쪽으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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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민서. 오케이. 건이 쳐. 건이 쳐. 아, 진짜, 진짜. 저, 저, 내가 볼게. 앞쪽으로. 내가 할수 있어. 민서 차. 뒤로, 뒤로. 아, 뒤로, 앞으로, 앞으로.
다음은 온몸 족구입니다. 음, 제가 신규 때 족구를 가르친 기억이 나는데요. 어, 이 발로, 발로 서비스를 넣는 건데요. 그것도 되게 어렵습니다. 학생들이 잘 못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온몸 족구를 할 때도 어, 던지는, 손으로 던지는 서비스를 하는 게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나서 공은 뭐 배구공도 가능하고요. 소프트 발리볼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간이 네트를 내려주시면, 내려주시고 그 지주를 한번 접어주시면 이렇게 음, 족구용 네트가 됩니다. 어, 온몸으로 다 받을 수가 있고요. 넘길 때만 머리나 발로 하도록 하면 족구형 게임을 충분히 즐길 수가 있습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올터치 규칙을 적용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저학년 대상으로 할 때는 어, 공을 더 크게 하면 됩니다. 빅발리볼로 하면 상당히 재밌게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온몸으로 네트형 게임하기. 손뿐만 아니라 발이나 머리 등 온몸을 사용하면서 공을 받고 이어주는 네트형 게임을 해봅시다.
게임 개요. 직사각형으로 게임장 영역을 정하고 중앙에 네트를 낮게 설치합니다. 네 명씩 한 개의 모둠을 이루고 공을 준비합니다. 손, 발, 머리 등 온몸을 사용하면서 공을 받고 이어주는 네트형 게임입니다. 게임 방법 및 규칙. 네 명씩 두 개의 모둠을 이룹니다. 게임장 밖에서 발로 공을 차면서 시작합니다. 공은 발이나 머리뿐만 아니라 손이나 무릎 등 온몸을 이용하여 받거나 보낼 수 있습니다. 모든 모둠원의 몸에 공이 한 번씩은 닿아야 합니다. 공을 네트 너머로 넘길 때는 반드시 발이나 머리를 사용해야 합니다. 공이 상대 지역에 떨어지거나 상대 모둠이 넘긴 공이 게임장 밖으로 나가면 일 점을 얻습니다. 십오 점을 먼저 얻은 모둠이 이깁니다.
활동 변형 방법. 넘어온 공을 세 번 안에 네트 너머로 넘기는 것으로 변형하여 게임을 할 수 있습니다. 손과 발, 발과 머리로만 공을 받거나 보내는 것으로 변형하여 게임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신체활동 예시에 탁구와 테니스형 게임 등이 등장하는데 탁구와 테니스를 접목한 어, 탁구 테니스도 상당히 재미가 있었습니다. 네, 탁구 라켓과 탁구공이 준비가 되어야 되고요. 간이 네트를 아래를 낮춰서 낮은 네트를 칩니다. 이때 주의사항은 탁구공이 작고 빠르기 때문에 엔드라인이 네트로부터 멀면은 이걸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네트에서 엔드라인까지 뭐 이 정도 되겠죠. 일 점 오 미터 정도 제한하면 그렇게 세게 못 칩니다. 그래서 어, 재밌게 게임이 유지가 되고요. 이때 처음부터 게임을 하기보다는 네, 얼마나 많이 넘기는지 네, 배려해서 탁구 테니스를 해서 칠 때마다 점수를 누적해서 몇 점까지 도전하는지 그리고 몇 점에 도달하는지를 우선 겨루는 게 좋겠습니다.
던지고 받아 공 넘기기 게임을 하며 네트형 경쟁 알아보기. 네트 너머에 있는 상대의 빈 곳으로 큰 공을 던져 점수를 얻는 게임을 해봅시다.
게임 개요. 직사각형으로 게임장 영역을 정하고 중앙에 휴대용 네트를 설치합니다. 두 개의 모둠을 이루고 공을 준비합니다. 네트 너머에 있는 상대의 빈 곳으로 큰 공을 던져 점수를 얻는 게임입니다. 게임 방법 및 규칙. 네 명씩 두 개의 모둠을 이룹니다. 게임장 밖에서 두 손으로 공을 던져 네트 너머로 넘기며 시작합니다. 넘어온 공은 두 손으로 받고 다시 같은 모둠 친구에게 던져줍니다. 넘어온 공은 모든 모둠원의 손을 거친 후 두 손으로 공을 던져 네트 너머로 보냅니다. 네트를 넘어온 공을 받지 못하거나 같은 모둠 친구가 던져준 공을 받지 못하면 상대 모둠이 일 점을 얻습니다. 넘긴 공이 상대 지역을 벗어나면 상대 모둠이 일 점을 얻습니다. 십오 점을 먼저 얻은 모둠이 이깁니다. 활동 변형 방법. 게임의 시작을 던지는 것이 아니라 치는 것으로 바꿔서 할 수 있습니다. 게임에 익숙해지면 공을 던지고 받으며 이어주다가 맨 마지막에 공을 잡은 사람이 쳐서 네트를 넘기며 할 수 있습니다. 사각형 배구 게임하기. 공격할 때는 받기 어려운 곳으로 공을 보내는 방법을 생각하고 수비할 때는 다음 상황을 예측하면서 사각형 배구 게임을 해봅시다.
마지막까지 남아라 게임하기. 상대 친구의 위치를 보고 받기 어려운 곳으로 서비스를 하면서 게임을 해봅시다. 낮은 네트 너머로 공 넘기고 받기. 낮게 만든 간이 네트 너머로 공을 넘기고 받는 활동을 하면서 낮게 날아온 공을 쉽게 받아 넘기는 방법을 생각해 봅시다. 수비가 없는 빈 곳으로 공 보내기. 후프를 피해 공을 보내는 게임을 하면서 상대 모둠 친구들이 받아넘기기 어려운 곳으로 공을 보내는 방법을 생각해 봅시다.